이리저리 으쓱으쓱 조세핀과 뚱보곰. 이리저리 으쓱으쓱 조세핀과 뚱보곰. 뚱보곰이 이리저리 으쓱으쓱 걸어갑니다. 조세핀도 그 뒤를 따라가고요. 한 번은 뒤로, 한 번은 앞으로. 쿵쿵 그르고 대굴대굴 구르고 한 번은 살금살금, 한 번은 엉금엉금, 한 번은 꼿꼿하게, 한 번은 구부려서 왼쪽으로 한 걸음, 오른쪽으로 한 걸음, 한 발로, 두 발로, 세 발로, 네 발로, 다섯 발로 가볼까? 그건 안 되지. 뚱보곰이 이리저리 으쓱 으쓱 걸어갑니다. 조세핀은 그 뒤를 따라가고요. 끝. 딱.